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살기 위한 더불어 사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면 영혼 구원이다. 그래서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복음을 전하라. 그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잃어버린 영혼들이 지옥에 끌려가는 것으로부터 죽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죽게 되어 있는데 거기서 구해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에 인자가 광야에 뱀이 들린 것처럼 들려야 하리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온 땅에 편만해지는 것이죠. 광야의 이 뱀이라는 것은 놋뱀을, 근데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불뱀에 물려서 죽게 돼 있다. 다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런데 모세가 기도해서 놋뱀을 광대 높이 달아가지고 그것을 보는 사람들은 살 것이다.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이 말씀했습니다. 살아난다는 거죠. 뭘 하면 산다고요? 보면 산다는 거예요. 너무나 쉬운 거죠. 근데 어떤 사람이 사냐면 죽어가는 사람, 불뱀에 물려서 이미 죽기로 결정되어 있는 사람, 죽기로 결정되어 있는데 보면 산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사람은 다 죽은 겁니다. 지옥을 향해 죽기로 결정되어 있는 사람. 근데 예수님을 바라보면 죽으나 사나 다 산다는 거예요. 우리 모든 사람은 다 죽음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 죽음의 결정이라는 것은 다 지옥으로 끌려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이 죽음에 결정된 것으로부터 사는 결정으로 옮겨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코로나19 때문에 기도하면서 너무나 제가 죽어가는 코로나19로 인해서 복음을 듣지 못하는 때문에 힘들어하고 부활절 연합기도회를 준비할 때 주님이 말씀하신, 예전에 몰랐던 것이 아닌데 더 확연하게 주님이 말씀하신, 제가 죽어가는 몇십만 명이 이렇게 이야기할 때 주님이 죽어간다. 거기서 끄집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은 해마다 우리는 수많은 영혼이 죽어가는 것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그렇지 않다. 주님은 거기서 죽어가는 영혼과 한 영혼을 살려내고 한 영혼을 살려내고, 그래서 천국은 해마다 영혼에 대한 축제가, 구원에 대한 축제가 일어나고, 지옥은 영혼을 빼앗긴 슬픔의 고통이 머무는 곳이다 고 말씀해 주십니다. 몰랐던 것이 아니지만 아주 분명하게 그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수많은 영혼을 죽어간 영혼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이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 때문에 그 죽음에 대한 고난을, 고통을 이겨낼 수 있게 하는, 요사이 그 아파트가 붕괴돼서 사람이 70만 찾아도 다행이다. 근데 예전에 삼풍백화점이 무너졌는데 그 밑에서 16일 만에 살아난 사람이 나와. 아주 온 나라가 다 막 축제와 같이 거기서 한 사람이 살았대. 그래서 죽음에 대한 슬픔이 그 한 사람이 사는 것 때문에 온 뉴스를 도배하고, 그리고 희망과 또 축하, 그리고 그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지만 그 중에서 한 사람이 마지막 구원받은 것 때문에 기뻐하는 뉴스로 바꿔낸, 이게 천국의 이야기라. 천국은 오늘도 한 사람이 살은 것 때문에 천군 천사와 먼저 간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드디어 또 이끌어냈어, 또 살렸어. 축제가 벌어져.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날마다 축제, 천국을 경험하는 은혜를 제공해 주죠. 그것으로 인해서 마귀는 슬픔과 고난 속에 더더욱 그 영혼들을 빼앗기는 것 때문에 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이 영혼이 구원받아서 내 형제, 내 자매, 아주 먼 사람들, 알지 못하는 사람 같지만 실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그게 함께 사는 구원받아야 될 형제로 가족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면서, 그러므로 가족이고 형제라면 이 살아야 될, 구원받아야 될, 죽음에서 이끌어내야 될 그 목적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럼 어떻게 구원해낼 수 있느냐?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해낼 수 있죠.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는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평가받는 사람들이야. 우리는 살아가면서 평가받는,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할 때 억울한 일이 있어도 어느 때는 항변하고 또 참아야 돼, 또 그것을 이겨내야 되는 그리스도인. 그래서 아, 예수 믿는 사람이 저구나라고 윤리적으로 평가받는 사람들이야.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지만 세상은 우리를 윤리적으로 평가하고, 저 사람은 참 고맙고 저 사람은 참 이제 모든 것들을 화목해 하는 사람이라고 윤리적으로 평가. 그 윤리적으로 평가받는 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드러낼 것은 예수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처럼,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구원받게 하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목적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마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그럼 왜 이렇게 박해를 받고 억울함을 당하는 일이 있어도 축복을 하라라고 이야기하면 그 축복이 나에게 온다. 그리스도인의 입술의 열매는 하나님이 들으시기 때문에 축복을 선언했는데 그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축복이 하나님이 내게 돌리신다.
저주하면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입술을 내게 돌리면 하나님이 그 그리스도의 죽으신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받아들이지 못한 것 때문에 그 입술에 대한 열매가 내게 맺힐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입술에 대한 열매가 무엇이냐면 물리적으로 나타나는 외형적 싸움이라, 복음이 증거되지 않는 다툼. 그래서 예수님을 그 그리스도인의 삶은 예수님처럼, 얼마나 억울하고 힘듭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축복을, 박해한 자를 축복할 때 오는 것은 죽는 것 같지만 영원히 사는 것이고, 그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 우편을 서신 그리스도의 그 부르심 속에서 큰 하늘의 기쁨을 누리고 사는 것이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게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참 이게 쉽습니다. 근데 가족들, 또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게 부딪히기가 쉽다는 거예요. 둘 다 똑같은 상황인데 안 믿는 사람에게는 박해하는 자가 안 믿는 사람이라면 참아내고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우리 속에서 아주 속도 상하고 억울하지만 내가 예수님이니까 참아야지 이렇게 되는데, 가족들끼리 믿는 사람들끼리 부딪히면 그게 안 믿는 사람과 부딪힌 것보다 훨씬 더 이겨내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같은 부류의 사람들이 가족이기 때문에 어떤 일을 당했을 때 왜 이렇게 조심하지 못해? 그리고 막 야단을 친다. 또 믿는 사람들끼리 있을 때 예수 믿는데 왜 그래? 라고 평가. 자기가 당한 억울함을 쉽게 표출해내는. 근데 믿음의 가족들에게 더욱 아름답게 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왜 믿음의 사람들에게 더 잘해야 되냐면 그 사람들과 함께 아름답게 사는 모습을 세상에 보여야 그리스도인이 되는 구원의 모습이 이루어지기 때문이죠. 교회가 아름다우면 세상에 있는 사람이 왔다가 와, 진짜 여기는 참 다르게 사는 곳이구나라고 복음을 받아들이기가 쉬워진다.
부부와 가정이 아름다우면 예수 믿는 부부가 다르긴 하구나. 우리도 좀 믿으면 남편이 아내가 좀 달라질까? 그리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그리고 우리의 모든 그리스도인의 목적은 이 화목해 하는 영으로 세상에 박해한 자들 이길 뿐 아니라 내가 이 박해는 아니지만 박해와 같은 일을 당한 믿는 사람들에게도 평화를 전해야 되고 평화롭게 화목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화목으로 세상을 이제 복음으로 점령해 갈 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첫째는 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위해서는 용서하라는 용서. 이 용서라는 것은 용서를 비는 사람이 아무리 용서를 빌어도 용서하는 사람 용서하지 않으면 용서가 되지 않아요. 그리고 용서를 빈 사람이 용서를 난 빌었으니까 나 용서 받았어. 이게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용서를 빌어야 될 사람이 빌거나 안 빌거나 상관없이 용서를 해야 되는 사람이 용서하면 끝나는 거예요. 소송도 없고 싸움도 없어지기 때문에 내가 용서를 안 받아들여도 억울한 것을 당한 사람이 용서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이 삶의 목적은 날마다 용서하고 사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이 화목이 선을 도모하는 거죠. 하나님의 의로움 속에 들어가. 그래서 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실수했. 그렇군요. 실수는 무슨 실수야? 일부러 그랬지. 내가 당신 나를 평상시에 안 좋아하니까 라고 쉽게 그 사람의 마음을 내 마음처럼 내가 그 사람이 분명하다고 하는 것처럼 말하는 것은 화목을 깨는 것이 그렇고 실수 알겠습니다. 두 번째, 그리스도인의 삶은 복음을 위해서 사는 것인데 기도하는 것. 용서하고 기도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다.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어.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억울함을 우리 스스로 하려고 하지 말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 내가 이런 억울함이 있습니다. 이 억울함을 주님이 해결해 주시라고 이야기하면 그 억울함을 하나님은 전쟁을 선포하시고 전쟁은 내게 속한 것이니 너희는 잠잠하여 내가 여호와됨을 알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를 대신해서 다 싸워주시고 그리고 영적 승리를 이룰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냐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그 억울함을 가지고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으니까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의의 악에게 지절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원수가 목마른데 원수가 배고픈데 그걸 먹이고 또 입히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 이스라엘 전쟁 속에서 이래 그 아람 군대들이 쳐들어왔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어둠 속에서 그들을 포로로 잡습니다. 근데 그들을 다 죽이려고 그랬더니 먹여서 줄이고 배고프고 먹여서 보냈다. 그래서 그들이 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스라엘은 참 위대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라. 우리가 다 죽을 뻔했는데 배부르게 먹이고 마시게 해서 우리가 살아 돌아왔다. 이스라엘은 싸울 필요가 없고 싸워서 가면 다 하나님이 다 우리를 다 가둬버릴 거야. 그리고 일시적으로 전쟁을 멈추게 된 일이 이스라엘 역사. 만약 그들 다 죽였으면 칼은 칼로 망하고 원수는 원수로 간다고 아마 또다시 수많은 사람들이 쳐들어왔을 텐데 그들에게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그리고 원수를 목마르고 먹인 마시게 하고 또 배고파서 먹였더니 그들이 숯불을 머리에서 부끄럽다는 거예요. 우리는 칼로 죽이려고 하는데 저들은 사랑으로 받아들여 부끄러워지는. 그래서 선으로 악을 이겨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은 화목함으로 악을 선으로 이겨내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삶 속에서 선과 선을 이루어야 되는 화목하고 또 믿는 사람들과 서로 화목하면서 이 세상에 있는 악에 대해서 우리가 드러났을 때, 아, 아름다운 가정, 아름다운 부부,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성도, 이렇게 돼서 세상이 교회를 바라보고 믿음의 가정들, 믿음의 사람들을 바라봤을 때 그 화목함으로 부러움을 가지고 그 교회 안 믿음의 사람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영혼이 구원받는 주님의 분명한 도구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위대한 천국의 하늘의 상급으로 다 기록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주님께서 여러분이 이제 신앙이 연륜이 깊어 그리고 내 삶 아름다워진 것들을 더 아름답게 가꾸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안에 교권이 생기지 않도록 교회가 가지고 있는 권한, 그 권한을 가지고 내가 내 마음대로 부리려고 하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는 사람이 된다는 조건을 가진 사람이 주님의 십자가 앞에 겸손하고 온유하면 그것은 복음의 능력이 되죠. 조건을 가지고 내 뜻대로 왜 안 돼? 예수님은 그리고 교회 안에서 자기 힘을 발휘하려고 하면 교회 주인이신 예수님이 우리의 그 아주 욕심스러운 그 자기의 권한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는 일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용서, 기도하는 것이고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셨냐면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어요. 주기도문을 왜 가르쳤냐? 용서하고 기도하기 위해서 가르쳐 주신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주기도문의 그 모든 역사 안에서 오늘 아버지에 대한 권세를 이 땅에서 사랑으로 베풀고, 그리고 다시 오실 주님의 그 아름다운 역사를 바라보면서 끊임없이 세상은 구원을 위한 용서를 선포해야 될 것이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기도다라고 이제 마음에 새겨서 주기도문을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은혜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 용서하고 기도하는 삶인데 목적은 내가 구원받은 것처럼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는 세상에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에 대한 드러남인 것을 우리가 이제 마음에 새겨 싸우니 아버지여 우리 가운데 동행하시고 믿음의 아름다운 삶을 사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호와니시의 승리의 깃발이 높이 들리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이 되는 날 되게 하시고 아버지 속회 예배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이제 철야 중보 기도 축복의 이제 중보 기도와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그 기도를 통해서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은혜의 삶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로 위기에 처한 김수현 사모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일생을 그가 복음을 위해서 살았는데 주님 일으켜 주시옵소서. 주님 의사가 소망이 없고 약으로도 안 된다는데 오직 주님만 하실 수 있사오니 주님 일으켜 주시고 주님 이 남은 여생 동안에 주의 영광을 위한 삶이 나타나고 복음이 증거되는 도구로 끝까지 쓰임 받으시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 일생을 주의 영광에서 사는 김수현 모든 병마야, 코로나19로 일어난 모든 병마야 저주받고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아버지 본 적도 알지도 못하지만 기도할 때 성령이 친히 본 적도 있으시고 친히 아시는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키시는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을 불금과 불담으로 덮으시고 보호하시는 주의 복이 온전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주의 아름다운 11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아버지께서 코로나19로 인한 모든 것들이 주님 이제 덮어지게 하시고 주님 예배로 온전히 회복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이끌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케 하신 아버지 하나님, 싱가포르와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라오스와 대만과 홍콩과 휴스턴에 이르기까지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고 영상으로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시흥과 인천 성전에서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승리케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삼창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 성령의 역사의 통충만케 하시는 중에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또 이제 오늘 수술하는 강동모 목사님 모든 이제 성령의 집도하심에 의사 간호사 또 약물과 모든 도구들이 하나님 집도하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그것을 믿는 모든 주의 성도들 그리고 믿음으로 살기로 결심한 성도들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